주지 않습니까? 무엇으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 오늘날 십자가의 피로 계속 그걸 덮어주고 또 너 내 죄를 탁 들추어내면서, 그런데 또 죄를 일으키기를 또 사랑으로 또 이 은혜로 또 용서해주고 또 용서해주고 또 용서해주고, 그 십자가 피 공로를 자랑하는 그 사랑, 그 은혜를 알아라고. 그런데 지금 이들은 이 그걸 지금 모르고 오히려 더 지금 죄를 더 주는, 그 나중에 이들은 멸망을 하는 거예요.
십일 절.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모르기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고, 그들의 그다음에 뭐랍니까? 그들의 제사장은 삭슬 위하여 교훈하며, 이걸 오늘 우리 본문에 지금 우리가 말씀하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이 제사장은 삭슬 위하여 지금 교훈, 이 교훈이라는 율법, 율법은 어디서 나옵니까? 성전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제사장들은 지금 뭐라고 돼요? 삭슬 위하여 그 율법 성전에서 나오는데, 제사장들은 그 속죄 제물, 그 속죄 드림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희생 제물이 되는 그걸 증거하는, 그걸 보여주어라, 보여주는 그 제사장이 되는, 그게 제 속죄 제물 드린 속죄 제사의 그 의미가 있단 말입니다. 제사장들은. 그런데 지금 제사장들 삭슬 위하여 돈이 되나 안 되나 이러면서 그 지금 속죄 제사를 지금 이런 드리는 지금 이걸 지금 어, 보내주고 있지 않습니까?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선지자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렇게 하면서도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다면서 이 정도로 이들이 지금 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돈인 돈, 돈에 지금 이렇게 끌려가는 이게 지금 들추는 너희들의 모습, 인간의 그런